자, 봅시다. 우리 몰랑님, 저 궁금한 게 있어서 문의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A라는 치료를 받을 때 의사가 용어와 진단서상의 용어가 틀립니다. 가입할 당시 저는 A라는 치료할 때 용어를 고지했고 모집인은 진단서 자체 용어는 못 들었다고 하는데 제가 고지 의무를 위반한 건가? 이게 바로 그건 거지. 예를 들어서 그전에 병원 갔을 때 위염이라 그런 거지. 병원 갔더니 아, 그냥 신문이 올라와 그랬더니 하는 얘기가 아, 위염이야. 그래서 아, 위염 어떻게 해야 돼? 그랬더니 약을 2주치 먹으면 돼. 겔포스. 그래서 겔포스 2주치를 처방을 받은 거야. 그래갖고 이제 해서 나중에 이제 고지를 한 거죠. 고지를 해서 아, 겔포스 위염으로 2주 처방 받았습니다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3개월이 지나지 않았다면 고지를 해서 가입을 했는데 나중에 이제 위가 아파가지고 이제 병원에 갔더니 이제 위궤양인 거지. 그래서 위궤양 치료를 받고 가입하고 나서 2년 부담보가 떨어졌어. 역류성 식도염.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2년이 지나서 이제 3년 됐으면 당연히 기간 부담보는 다 이제 해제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3년째 됐을 때 이제 아, 위가 아팠더니 뭐가 위궤양인 거야. 그래서 위궤양으로 보험금 청구를 했더니 나중에 진단서를 딱 보니까 위염이 아니라 위궤양으로 적혀 있었던 거지. <laughs> 그러니까 당신은 어때? 왜 위염으로 고지했어? 위궤양인데. 그래서 위궤양에 대해서는 못 줘 라고 하니까 이거를 설계사한테 물어본 거지. 설계사한테 물어봐서 근데 이거 위염이랑 위궤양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왜 안 주냐 그랬더니 야, 네가 고지의무 위반했잖아. 이거 원래 위궤양인데 너 위염이라고 했잖아. 지금 요따위 소리 하는 거죠? 이거는 다 병신 같은 소리예요. 왜? 내가 설사 위염이라고 하더라도 나중에 진단서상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질병분류 코드가 정확히 위궤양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 궤양으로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보험사는. 알겠죠? 이걸 만약에 판단 잘못했다 그러면 이건 보험사의 책임이고, 근데 대부분 손해보험사 같은 경우는 진단서를 요구하지 않는단 말이지. 그래서 위염으로 했는데 나중에 위궤양으로 해서 했다 그러면 아, 이거 고지의무 위반이야. 아, 왜 위반입니까? 어차피 2년이 지났는데. 야, 네가 위염으로 고지했으니까 2년이지 위궤양으로 고지했으면 5년인데. <laughs> 그래서 이거는 고지의무 위반이야 라고 하는 이런 실랑이가 있는 거거든요. 몰랑님은 뭘 잘못했냐? 아니, 이제 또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까 내가 욕은 못하고 그 어리석은 설계사한테 계약을 했다라는 게 몰랑님의 책임입니다. 네, 여보세요? 아, 우리 몰랑말랑님이야?
네네.
아이고, 말씀하세요. 어떤 게 궁금하셨어?
제가 안과적으로 레이저 치료를 받았는데,
눈 쪽에 레이저를 왜 받았어요? 뭐 때문에 받은 거야?
그 당뇨병 망막 그걸로 해가지고 받아서 그거를 설계사한테 당뇨병 망막증이고 레이저 치료까지 받았다고 얘기를 했는데,
네? 그거 중심성 맥락 망막염이라 그래서 좀 뿌옇게 보이거나 그런 것 때문에 맞았어요?
혈관이 터져가지고
아, 혈관이 터져서, 그래서 설계사한테 얘기를 했더니,
설계사한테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가입을 했는데, 설계사 지금 와서 이제 제가 레이저라고 고지했던 부분이 문자에는 다 남아 있어요.
그랬는데,
근데 자기는 이제 이게 전문 용어로 레이저, 그러니까 레이저 치료가 아니고 광응고술이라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요.
그래서 지금 자기는 수술 광응고술이라고 얘기를 못 들었다.
<laughs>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아니, 그래서 지금 제가 그래서 지금 해결 방안을 찾고자 여기가 제일 정확하다 그래서.
여기가 제일 정확하다라고 하는 거는 초특급 방송인데 누가 이 대단한 초특급 방송을 소개시켜 준 거예요?
신랑이요?
신랑?
네네.
남편은 뭐 이렇게 좋은 사람을 만났어? <laughs> 지금 그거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거는 설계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설계사 그 사람하고 전혀 상관이 없고요. 보험금 지급부서하고 다이렉트로 연결을 하고, 그러면 어차피 담당자가 다 정해져 있어요. 담당자하고 통화를 한 후에 담당자가 만약에 안 해주겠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금감원에다가 바로 민원을 넣으세요.
아, 그러면 돼요?
그러면은 되는 거지. 그 설계사랑은 원래 관계가 어떤 사이였었어요?
이제 아시는 분의 또 아시는 분.
아, 그래요? 그래서 앞으로는 설계사들하고는 말도 섞지 마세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래서 지금 보험사에서도 저한테 가입 경위서를 써달라 그러더라고요.
가입 경위서를 그거 써달라고 하는 거죠. 그 당시에 어떻게 가입했고 어떤 식으로 고지했고 이걸 좀 써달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쵸?
그걸 법무팀에 문의를 한다고 이게 지급이 돼야 되는지 아니면 해지를 시켜도 문제가 없는 부분.
이거는 해지를 시킬 수는 없어요. 보험사에서. 지금 가입한 지 얼마나 됐죠?
8개월 정도.
8개월 정도 됐다고 하더라도 예전에는 2년이 넘지 않고 보험금 지급 사유가 없이 2년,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했으면 3년이 넘지 않으면 무조건 해지를 시켰는데 지금은 그렇다 보니까 보험사에서 마구 해지를 시켜서 지금은 금감원에서 해지 못하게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눈으로 부담보가 떨어진다든가 이렇게 되지만 당시에는 레이저 치료했다라는 걸 분명히 고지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해지뿐만 아니라 부담보로 얘네들이 잡을 수도 없으니까 이거는 금감원에다가 민원을 넣는 게 가장 빠릅니다.
네.
알겠죠?
아, 네,
엄한 설계사한테 물어봐가지고 알지도 못하는 거 자꾸만 요리 빼고 조리 빼고 좀 핑계대는 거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쵸?
네, 그게 보험사에는 제가 말했던 레이저 치료라고 고지조차 지금 안 돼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보험 모집인은 그 사실을 알고 있었고 보험사에는 레이저 치료를 제가 받은 거를 고지를 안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중간에서 그 설계사가 슈킹한 거예요. 고지를 하라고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레이저 치료가 됐든 뭐가 됐든 중요한 거는 어떠한 형태로든 고지가 지금 안 돼 있는 상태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면 나중에 걸리면 어떻게 된다? 그 보험금 10년이 지나든 20년이 지나든 못 받습니다. 왜? 그건 고지 의무 위반이에요.
아, 그 부분에 관해서는.
꼭 아셔야 되는 게 위궤양인지 아니면 위염인지 정확한 거는 일반 환자들은 모르잖아요.
네네.
그래서 위궤양임에도 불구하고 위염으로 고지를 했단 말이야.
네.
근데 나중에 쭉 몇 년 지나다 보니까 알고 보니까 위궤양이었었어. 나는 몰라서 위염으로 고지를 했는데.
네네.
근데 나중에 암에 걸렸지 않습니까?
네.
극단적인 예를 드는 거야.
네.
암에 딱 걸렸는데 왜 당신 이거 위궤양인데 위염으로 고지했어? 고지를 잘못했기 때문에 이건 부실고지기 때문에 당신한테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겠다라고 보험사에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금감원에다 민원 내면 당일날 줍니다. 보험금. 무슨 얘기냐? 일반 계약자들은 위염인지 위궤양인지 정확히 알 필요는 없어요. 단 어찌됐건 그 병력에 대해서 치료력에 대한 고지를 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거지, 위궤양이냐 위염이냐 역류성 식도염이냐 뭐 헬리코박터냐 이런 것들을 크게 따지지 않아요.
네.
고지를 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거야.
네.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위염이냐 위궤양이냐를 떠나서 설계사가 중간에 고지를 안 하고 낼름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내가 방송에서 맨날 설계사 새끼들 쌍욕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죠?
네.
이거는 부실고지가 아니고 고지 의무 위반이에요.
그 보험 모집에는 이런 얘기를 다 했었고 이런 증거 자체가 있다 얘기를 다 했다는 이런 게 있으면 어느 정도 구제는 가능한가요?
네. 불가능합니다.
아, 그것도 불가능해요.
그건 불가능하고요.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요. 추가 고지밖에 없어요. 추가 고지. 당시에 설계사가 고지를 안 했기 때문에 내가 추가 고지를 하겠다라고 해서 추가 고지를 해야 되는데, 이 추가 고지가 지읒 같은 게 뭐냐면 애초에 고지를 했었으면 2년이면 2년, 3년이면 3년 부담보로 떨어져야 되는데 이후에 추가 고지를 하면 보험사에서 거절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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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해약 환급금만 받고 땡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것들, 나는 기납입 보험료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250만 원인데 해약 환급금을 지금 30만 원밖에 못 받았어. 그러면 설계사한테 220만 원 내놔 라고 얘기하는 방법 외에는 전혀 없고, 만약에 설계사가 주지 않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그거는 소송에서 받는 방법 외에는 전혀 없어요.
네.
이 보험 설계사들이 중간에 장난치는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네.
고지를 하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고지도 안 하고, 했다라고 했는데 엄한 거 고지하고. 왜 그러냐? 그 사람들이 병신 같고 찐따 같아서 그렇게 고지하는 게 아니라, 고지를 해서 혹시라도 인수 거절나거나 부담보가 떨어져서 고객이 나 싫어, 왜 이런, 나는 이렇게 부담보 떨어지는 거 가입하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할까봐 두려워서 지네들이 멋대로 고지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거에 대한 피해는 고스란히 다 계약자가 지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일단 저도 소송을 끝까지 가지고 가기는 가지고 가되 어느 정도 일단 못 받는다고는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는.
일단 그렇게 되는데 그거는 개인적으로 보험 설계사한테 청구할 수밖에 없는데 보험 설계사들은 고지 의무 수령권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지네들이 고지 안 해도 보험사에서는 책임을 안 져요. 왜? 그 사람은 고지 의무 수령권이 없기 때문에.
네.
고지 의무 수령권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회사를 대리해서 한 거거든요.
네네.
따라서 만약에 보험 설계사들이 고지 의무 수령권이 있었다면 지금처럼 부실고지를 했었을 때 아니면 무고지를 했었을 때 모든 책임은 보험사에서 져야 됩니다. 왜? 대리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최선의 방법은 설계사가 나중에 딜이 들어오는데 고객님이 250만 원 냈는데 해약 환급금이 30만 원 나온다 그러면 220만 원을 제가 물어주겠습니다 라고 하는 애들은 그나마 양심적인 애들이고, 보험사에서는 안 해주지만 이거 지금처럼 소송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네네.
일단 그 기납입 보험료와 민사적으로 다 일단 승소하기 때문에 소송 비용까지 다 받을 수 있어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래서 소송 들어가기 전까지 설계사가 딜이 들어오면 다행인 거예요. 근데 병신 같고 머저리 같은 설계사들은 배째라고 나오거든요.
네.
나중에 보면은 그 소송 비용까지 지가 다 내야 됩니다.
네네.
나중에 이제 어떻게 진행될지는 모르나 결론적으로 무슨 얘기냐. 앞으로 초특급 같은 사람만 만나야 돼요. 맨날 병신 새끼들만 만나잖아요. 맨날 계약자만 쌍코피 터집니다. 알겠어요?
네, 알겠어요.
초특급 같은 사람을 두고 왜 엄한 사람을 자꾸만 갖고 그냥 하니까 맨날 이 모양 이 꼬라지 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